안녕하세요. 원주폴리텍대학 컴퓨터응용기계학과입니다. 우리 학과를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과에서는 사 차 산업의 전문 기술인 육성을 목표로 합니다. 원주폴리텍 컴퓨터응용기계학과는 산업 현장 교과 편성과 다양한 장비를 활용한 실습교육, 자격증, 기숙사, 장학금 혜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토캐드, 유지엔엑스, 인벤터, 솔리드웍스 등 다양한 소프트웨어로 도면 작업과 모델링을 통한 설계를 합니다. 시뮬레이션을 통한 조립과 간섭 검토를 수행합니다. 설계에 대한 해석 수행으로 설계 검증을 통한 신뢰성을 갖춥니다. 또한 쓰리디 프린터로 학생들이 직접 출력하여 본인의 모델링을 확인합니다. 캠 실습을 통해 실제 가공 제작을 위한 오 축 고속 가공의 안전과 공정을 검증합니다. 실제 가공 실습을 통해 학생들이 현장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기술을 습득합니다. 최신의 씨엔씨 장비로 절삭 실습을 합니다. 머시닝 센터 장비로 평면 절삭 실습을 합니다. 원주폴리텍에서 학위, 자격증, 취업까지 세 마리의 토끼를 잡으세요.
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엠제이유엑스 프로그램을 이용한 쓰리디 모델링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 파일 모델링 완료해서 쓰리디 프린터로 이제 출력을 할 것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서 이 쓰리디 프린터에서 이 파일을 먼저 에스디 마이크로 카드를 이, 이 삽입을 하고 파일을 불러와서 처음에 예, 좀 조건을 먼저 온도를 설정해 주시고 예, 백칠십 온도가 올라가서 이제 출력을 하게 되면 저희가 제가 만들었던 형상이 나올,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기술 과정을 다니고 있는 컴퓨터응용기계과 정윤수입니다. 제가 처음 입학하게 된 동기는 어, 졸업, 대학을 졸업 후 이제 취업도 어렵고 이제 공무원 시험 준비하다가 예, 건반이 떨어지는 것을 맛봐서 이제 정말, 정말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기술을 배우고자 원주폴리텍대학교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처음, 처음 입학했을 때는 진로에 대해서 너무 막연한 점이 많았지만 점점 학기가 진행되고 이 학기가 들어섬에 따라 저는 저의 취업 진로가 명확해지고 자신감 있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원주폴리텍대학 컴퓨터 응용기계과 이 학년 김창규라고 합니다. 제가 이 폴리텍 대학교에 들어오게 된 계기는 저는 이전에 산업체를 다니고 있다가 어, 뭐야, 산업체를 다니다가 좀 더 기술을 배우고 싶어서 이제 학교를 알아보고 있었고, 그중 원주폴리텍 대학교를 졸업한 지인에게 추천을 받아 이 학교를 알게 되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원주폴리텍 캠퍼스의 장점은 일단 주중, 주말, 저녁 열 시 정도까지 원할 때 아무 때나 나와서 실습 기계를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현장 실무 경험이 있는 교수진들이 있어 언제든지 자격증 위주의 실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에 저는 현재까지 산업안전기사, 기계설계 산업기사, 컴퓨터 응용 가공 산업기사를 취득할 수 있었으며, 현재로서는 그 자격증들을 활용하여 좀 더 커다란 대기업 생산직군으로 취업을
저는 일 학년 컴퓨터 응용기계과 다니고 있는 어, 북가대 윤민기라고 합니다. 어, 제가 이 폴리텍 대학을 이제 지원한 계기, 계기는 제가 여태까지 총 다니던 직책이, 직장이 어, 취업도 잘 안 되고, 그리고 또 저번 경영난으로 인해 가지고 정리해고를 당하면서 취업에 힘들 때 친구의 추천으로 이번 이 폴리텍 대학에 지원하게 되었는데, 지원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일단 이 컴퓨터 응용 기계과는 저희 전문적인 기술을 가지고 계신 교수분들이 되어 있다 보니 여러 가지 공부를 할 때 어려운 뭐 어려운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질문할 수 있었고, 그리고 또한 저희 학교에는 기계 같은 게 많이 있다 보니까 또 이것도 심지어 저희가 원할 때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았고, 또한 이제 국가에서 지원하는 장려금도 있고 하다 보니까 맘 놓고 공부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